사실 빠이는 이거 보려고 왔어요. 이 빠이 캐년이라고 하는데 내가 이게 뭔가 되게 이상해. 우와. 아, 이거 우와. 어, 미끄러지는 길이야. 미끄러지는 길이야. 우스. 한 구간은 잘 내려갔고, 아, 다음 구간 두 번째 구간. 우리가 얘기하는 캐년이 나오나 어디 보자. 음, 이게 단가? 두 번째 구간을 또 가보도록 하자. 아, 되게 위험하네. 슥, 슥. 나무 통과했어. 짧게 잡아야 되겠어. 좁은 구간 통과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걷는 게 힘들어요. 엄청 더워. 잘 오고 있습니다.
사실 빠이는 이거 보려고 왔어요. 이 빠이 캐년이라고 하는데 내가 대학 때 배낭여행 다닐 때는 빠이 캐년이 없었어. 어, 요거를 다시 느껴보고 싶어서 왔는데 길이 오 내려갈 수 없는 길인가 보다.
Jesus Christ! Children!
Spoken.
Yeah!
What, what if you fucking slip and just fall straight down the side?
<laughs>
Oh, no, thank you.
That's what you, that's not what we're intent on doing, mate, is it? But
I've sat this one out. I'm on water bottle shooting.
Yeah. Oh, whoa, whoa, don't walk backwards, please.
to be honest, it just looks like it just looks like effort.
I'm just staying
Yeah, yeah.
Have you guys been up?
No, no is safe.
We are.
My legs go all funny.
No, not doing that. Not today.
Because even that's a bit dodgy, isn't it?
You have to like lower yourself down.
I did not bring the right
Oh, that's not even look nice doing that.
왜 다들 안 가는 거야?
어, 여기를 어떻게 갈지 지금 답이 없어.
No, that looks.
I can't watch this.
야, 갈 거야?
Me? She come down the middle. Why she go right to the edge?
Oh my god. 오케이.
Ik heb echt twee vingers nodig.
오케이. 시도를 어.
Filming together.
Oh, filming as well. Oh, use both hands.
Oops. 어, 야, 나 이거 좀 받아줄래?
Oh my lord.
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Like,
양손으로 짚은 전에 여기를 공중으로 그냥 떠서 와야 돼. 어, 이렇게.
어. 오. 어.
<laughs> 다들 그거를 지금 못 내려와가지고 <laughs> 거기서
서로 지금 먼저 내려.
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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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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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음. 오. 어. 아. 아. 끝난 게 아니고 끝난 게 아니야. 하나가 더 남았네. 아. 어. 아. 하나가 더 남았어. 어. 어. 기다렸다 가야 되겠다. 응. 아.
아, 못 올라가네.
아, 아, 십 년 늙은 것 같은데. 아, 내려갈게. 거길 다 올라왔는데 이거 보려고 올라온 것 같은데 뭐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조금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걸로. 아, 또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여기는 그냥 우리 동네 뒷산 걷는 것 같아. 다람쥐도 나올 것 같고 노루도 나올 것 같고 사슴도 나올 것 같긴 한데 더워가지고 다 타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멋있는 풍경이 나오겠다. 어, 일단 이 젊은 커플들은 멋있는 풍경이 있긴 한 것 같고. 아, 어우, 아, 아, 어우, 어, 무섭긴 하다. 아, 아, 난 여기까지만 갈랜다. 안 가. 무서워서 못 가겠어. 자, 느낌이 어땠어?
빠이가 빠이했다.
빠이가 빠이가.
어, 난 여기 그랜드 캐년보다 난 이런 게 아담하면서 멋있는 데가 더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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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내추럴하지. <laughs> 안전,
와볼 만한 가치 충분히 있음.
안전장치가 하나도 없음. <laughs> 죽을 각오는 하고 와야. <laughs> 죽어도 할 말이 없음. 왜냐면 입장료도 안 받거든. <laughs> 태국에서 전혀 관리하지 않아. <laughs>
남자친구랑 와야 돼.
아, 그치.
그래야지 손을 잡아주지.
그렇지. 난 오늘 <laughs> 땅거미가 되는 줄 알았어. <laughs> 거의 땅거미 페이스야, 땅거미.
아, 구름도 멋있다.
아, 아직도 갈 길이 멀어. 오빠 안녕. 오케이. 어떻게 찍히는지 몰라. 오!
야, 야, 깜짝이야, 조심.
나는 괜찮아. <laughs> 어. 자, 이제 멈춰. 멈춰봐, 멈춰. 사진 찍는다, 이제.
자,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저 뒤에 담배 피고 있는 놈들. 보여? 안 보여?
어딨니, 아저씨? 아니, 아, 잠깐만, 내가 손으로 찍어줄게.
안 보여. 응.
너, 응.
응.
내 손 어디 있어?
요, 요, 요거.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요놈, 요놈이지, 요놈. 어.
아저씨, 담배 피지 말란 말이다.
그렇지.
산에 와서 왜 담배를 피고 지랄이니?
그러게. 어? 못 배워 먹은 거 티내는 것도 아니고.
특히 유럽 애들.
그러니까.
여기 와서 담배 되게 많이 피고 담배꽁초 여기다가 버리고 음료수 캔 가지고 올라왔다가 마시고 나무 밑에다가 싹 놓고 가고.
응. 응. 놓고 가고. 그러니까. 진짜 못 배워 먹은 인간들.
못 배웠다 니들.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한국 초등학교로 보냅시다.
어, 괜찮다. <laughs> 수다쟁이 아줌마 다른 친구 생겼나 봐. 자, 어.
어, 잘 있다. 사십육 분. 걔네 내려왔니 안 내려왔니?
내려가야 되지 않나?
어, 모르겠네. 걔네가 갔는지 안 갔는지를. 우리 여기서 뒷모습이나 나 찍자.
그래.